육군이 실전적인 응급처치로 전투원의 생존성을 높인 전투부상자 처치 도입을 위해 전문교관 양성에 힘쓰고 있는데요. 육군 수도기계화보병사단이 TCCC 전문교관을 중심으로 부상자 처치 역량 강화를 위한 경연대회를 개최했습니다. 김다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육군 수도기계화보병사단이 지난 13일 전투부상자 처치 경연대회를 진행했습니다. 연막탄을 터뜨려 부상당한 아군의 안전을 확보하고 응급처치를 실시합니다. 현장에 남아있는 대항군과 맞서 싸우며 끌기법과 어깨법 등으로 부상자를 안전한 곳으로 옮깁니다. 민간과 달리 군 전투 부상자의 대부분은 출혈로 인해 10분 이내 사망하기 때문에 전장에서 조건 반사적으로 전투 부상자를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1팀 2팀 퇴출 준비! 전팀 퇴출한다. 퇴출!
참가팀들은 안전을 확보한 상태에서 전술적 현장 처치를 실시합니다. 과다출혈 억제와 기도관리, 호흡과 순환관리 등을 하며 환자의 상태를 확인합니다.
아, 너무 아픕니다.
분대장님 처치하겠습니다.
너무 아픕니다.
처치.
참가팀들은 담요와 우의를 이용해 환자를 감싸고 후송수단이 있는 장소로 빠르게 이동합니다.
신속히 이탈한다. 전후방 경계 철저히 할 수 있도록.
하나, 둘, 셋. 자, 바로 후방으로 가. 자, 전방 경계, 전방 경계.
이번 경연대회엔 한 팀에 5명씩 총 30명의 전투요원들이 참가했고, 현장엔 전장소음과 함께 대항군과 K200 장갑차, K1A1 전차도 배치됐습니다. 경연대회장엔 오감을 자극하는 실전과 같은 전장 상황을 재현해놨는데요. 전술적 상황을 부여해 이를 해결해 나가는 대응 능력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경연대회는 적의 직접적 영향을 받는 상황의 교전 중 처치와 적의 위협에 노출되지 않는 상황에서의 전술적 현장 처치, 의료적 처치가 가능한 지점에서의 전술적 후송 중 처치를 연계해 전투 상황에서 즉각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확인했습니다.
전투 부상자 처치는 전투 현장에서 전술적 상황을 고려한 응급처치 능력 향상에 중점을 두고 부상자의 생존율 향상, 추가 부상자 발생 예방, 전투 임무 완수에 목적이 있습니다.
출혈 방지와 응급조치 등을 하며 안전한 지역까지 후송하고 부상자를 후송수단에 실어 인계하기까지 주어진 시간은 단 40분. 자가지혈대를 이용해 1분 이내 지혈을 완벽히 해내는지도 평가했습니다.
경연대회 간 숙달한 전투기술을 부대 전 장병이 공감하고 즉각 전투기술에 적용할 수 있도록 최일선에 서겠습니다.
부대는 소부대 전투기술과 연계해 전투 임무를 완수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웠으며 소속 여단과 대대의 전투 부상자 처치 교육 역량도 강화하는 자리가 됐습니다. 국방뉴스 김다연입니다.